안녕하십니까, 보청기 에디터입니다. 자, 내일이면 추석 연휴가 시작됩니다. 다들 음, 구월 한 달 동안 고생 많으셨고요. 오늘은 가족끼리 다 같이 모였을 때 우리 부모님 그리고 부부간에서 서로 어, 간단하게 집에서 청력 검사를 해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좀 안내를 드려볼게요. 우리가 간혹 가다가 얼마나 작은 소리를 듣나 못 듣나를 막 체크해 보려고 우리 어머님이나 가족 간에, 가족 간에 이제 부부 간에 여보 들리세요? 뭐 이렇게 작게 얘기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는 사실 되게 무의미합니다. 어, 이러지 마시고 어, 집에서 정말로 해볼 수 있는 실제 검사와 유사한 방법 중에 어음인지도 검사라는 게 있어요. 어음인지도 검사. 이것은 소리를 듣고 안 듣고 감지 여부와 다르게 얼마나 이 사람이 영어 듣기 평가하는 것처럼 단어를 듣고 단어를 정확하게 인지, 인식했는지를 체크해 보는 겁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설명드려 볼게요. 첫 번째로 어, 검사자와 이제 테스트 하실 분의 거리를 한 이, 삼 미터 정도로 유지하시고요. 그리고 검사를 받을 사람은 눈을 감습니다. 그 다음에 눈을 감은 상태에서 검사를 받을 사람한테 지금 제 목소리 크기가 어때요? 작게 하시면 안 돼요, 목소리. 목소리를 편안하고 크게 해야 되고, 혹시나 이미 검사하실 분이 난청이 좀 많이 진행된 상태라면은 목소리를 오히려 크게 내서 눈을 감고도 잘 들을 수 있는 목소리의 크기를 일단 맞춰봅니다. 간단하게. 음, 그리고 그 다음에 이음절 단어를 불러드릴 건데요. 이음절이라고 하면은 예를 들어서 기차, 기타, 의자, 뭐 나무, 하늘, 신문, 어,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음절 단어로 하, 단어라고 해요. 그래서 뭐 문장이 될 수도 있고 자동차, 텔레비전, 스마트폰처럼 긴 단어가 될 수도 있지만 어, 이것을 길게 하지 않는 이유는 청취자가 이것을 듣고 어, 내 기억과 어떤 추리력으로 유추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텔레비전이라고 했는데 테라고 전자만 들었지만 텔레비전이라는 단어는 너무 익숙하다 보니까 이 텔레비전을 맞춰버립니다. 그냥. 이러면은 정확한 어음 인지도 검사가 안 되고 이음절로만 해주셔야 돼요. 유추할 수 없게. 나무, 사과, 의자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눈을 감고 이, 삼 미터 거리를 유지하고 검사하시는 분이 나무 하면 따라 말해보는 거예요. 뭐라고 말했는지. 나무 이러면 맞춘 거고요. 기차 이러면 맞췄어요. 기타라고 했는데 기차라고 했어요. 이러면 틀린 겁니다. 그래서 집에서 한번 간단하게 재무를 해보실 때 한 열 개에서 스무 개 정도의 단어를 한번 편안하고 큰 목소리로 눈 감고 들려봐 주시고 맞추면 오, 틀리면 X인데 이 맞출 확률이 한 칠십 퍼센트 이상이다. 이러면은 사실 이제 보청기를 어, 착용하든 안 하든 그거는 뭐 개인의 의사로 보여지고요. 만약에 칠십 퍼센트 이하다. 어, 이러면 빨리 보청기 끼셨으면 좋겠고, 어, 만약에 우리 가족이나 부모님이 어, 왜 열 개에서 스무 개 중에 어, 이상하다. 왜 두세 개? 서너 개밖에 못 맞추시는 것 같지? 목소리 들리세요? 근데 어, 들린다. 엄마 따라 말해보세요. 기타 이랬는데 기차 이렇게 했는데 이 점수가 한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미만이라면 이미 사실은 늦었지만 얼른 보청기 껴주시면 좋겠습니다. 왜냐면 보청기로 계속 머리에 소리를 잘 넣어줘야 이 어음을 인지하는 기능이 더 떨어지지 않고 청각과 관련된 뇌 기능이 유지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부모님이 이제 난청이 좀 의심스럽고 보청기를 착용했으면 좋겠는데 자꾸 미루신다면 이런 검사들로 어, 보세요 어머니, 지금 열 개 중에 세 개밖에 못 알아들으셨죠? 어, 눈 감으니까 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좀 설득을 하는 <laughs> 시간을 가져보면 좋을 것 같고, 혼내시면 안 돼요 대신. <laughs> 어, 그리고 이 눈을 감는 제일 큰 이유, 눈을 감는 게 제일 중요해요. 눈을 감는 거. 어, 우리가 서-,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우리가 대화를 할 때 시각적인 단서를 굉장히 많이 이용을 해서 입모양이나 근육 움직임, 눈빛, 표정, 어, 상대방이 말하는 감정이나 정서 등을 어, 느끼면서 단어를 때려 맞출 수가 있기 때문에 항상 꼭 눈을 망-, 감고 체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것은 실제로 병원에서 어음인지도 검사하는 것을 집에서 재미나게 한번 흉내 내보고 체험해보는 과정이니까 어, 너무 신뢰하지 마시고 재미삼아서 진행해 보시고, 뭔가 검사를 해봤는데 의심이 된다면 당연히 이비인후과에 가서 전문적으로 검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요. 보청기 문의 주실 때 제일 많이 전화하시는 게 병원에 가서 청력 검사 결과를 가지고 와야 되냐고 물어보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일반적으로 이 현재 어떤 법령 기준상 따로 청력 검사 병원에서 검사하는 게 꼭 필요하지는 않습니다. 안경샵에 갈 때 우리가 꼭 안과에 들렀다 가지 않고 가서 시력 검사하고 안경테 고르고 렌즈를 맞추듯이 보청기 샵에 오실 때도 오시면은 이렇게 뒤에 어, 이렇게 오픈 부스로 청력 검사를 준비해 놓은 곳도 있을 거고, 그 밀폐된 부스로 청력 검사기를 준비해 놓은 곳도 있을 테니까 일단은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가서 검사해보고 내가 가서 그 상담받을 곳에서 어떤 이야기들을 하는지 어떤 서비스를 제공할 건지를 가볍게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보청기 에디터였고요. 추석 잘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